뚜렷한 원인을 찾기 힘든 두통으로 인해 일상생활에 불편함을 겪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약을 먹거나 치료를 받아도 일시적일 뿐 또다시 지끈거리는 머리를 붙잡고 그저 인내할 수밖에 없는데요. 기저질환이 없는 두통이라면 식품을 잘 가려 먹는 것만으로도 두통 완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니 루카스에서 두통을 완화시키는 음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몬드에 함유된 트립토판, 마그네슘, 살리신 등의 성분이 두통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트립토판은 뇌에서 나오는 세로토닌의 분비를 돕는 아미노산인데, 트립토판 섭취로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 분비량이 늘면 스트레스가 줄고 기분이 좋아져 두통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마그네슘은 근육과 혈관을 완화해 신체 통증이나 스트레스로 유발된 긴장성 두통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나나 역시 두통을 완화하는 데 좋은 식품입니다. 바나나의 풍부한 마그네슘은 혈관을 이완시키고 두통을 누그러뜨립니다. 또한 음주 전 바나나를 섭취하게 되면 과음으로 인한 두통을 예방할 수 있어 숙취가 걱정된다면 술 마시기 전 바나나를 통해 칼륨을 보충해 주시면 좋습니다. 시금치는 혈압을 낮춰 만성 두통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마그네슘이 풍부하며 수분 함량도 높아 탈수 증상에 도움이 되며 바나나와 마찬가지로 숙취를 해소하는 데에도 좋습니다. 현대인들은 스트레스, 피로, 컨디션 악화 등으로 잦은 두통을 겪습니다. 스트레스를 늘리지 않도록 가벼운 취미생활과 스트레칭으로 긴장을 다스리고 루카스에서 알려드린 편두통 완화에 도움되는 식품을 섭취하셔서 두통으로부터 벗어난 편안한 일상생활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